안녕하세요 여러분, John & Alex입니다. 오늘은 이 과자 아시죠? 쁘띠파리 롤브레드 과자입니다. 이거 바게트를 잘라놔서 만든 과자일지도 모르는데 이거 프렌치 토스트 맛이 나는 과자입니다. 자, 그럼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이 모양 보시죠? 이런 과자입니다. 한 입 드셔보세요. 맛있어요, 굉장히. 이런 분들이 시청자분들께서 더 먹고 싶다고 난리던데 이거 다 드세요. 이거 시청자분들께서 먹고 싶으시는 분들이니까 이거 과자예요. 이거 이거 편의점에서 사놓은 거라 이거 편의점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거 편의점에서 사오시면 되거든요. 우유도 빨리 먹죠. 우유. 아, 우유가 아주 살아있네요. 어떤 경우에는 이 과자에다가 우유 퐁당해서 먹으면 어떤 맛이 날까요? 촉촉한 맛이 살아있네요. 밖에 싸서 먹어볼게요. 호호.
이거 특이한 게 이거 가운데는 빠져있고 겉만 나와있어요. 와. 이 과자가 이거 프랑스 바게트 과자이기도 하는 건데 참 희한해요. 아삭한 맛이 살고 달콤한 맛이. 하지만 이 과자는 편의점에서만 살 수 있는 건데 대형마트에서도 판다고 하네요. 편의점이나 대형마트에서 살 수는 있겠죠? 이거 계단 높이 같은 이 과자 참 싸네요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먹방이 끝났습니다. 오늘 먹어본 쁘띠파리 롤브레드 과자를 먹어봤는데요. 겉과 속에 바삭함이 아주 끝내줍니다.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사서 한번 드셔보세요. 우유랑 같이 먹어도 굉장히 조합이 맞을 것 같네요. 이렇게 돼서 이제 유월의 절반이 거의 얼마 남지 않고 있습니다. 유월 동안 건강하게 마무리 잘 해주시고 하루하루 건강하게 살아있는 모습으로 올바른 의미를 다하겠습니다. 좋아요랑 구독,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John and Alex였습니다.